안녕하세요. 흙 속에서 바라본 구원을 소중히 여기는 토바구입니다. 매번 재미없는 영상만 올려서 구독자분들께 죄송한 마음입니다. 좀 한가해지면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김홍기 목사라는 분이 뻔한 내용을 엄청 심각하게 어려운 문제라도 되는 것처럼 킹제임스 성경의 오류이며 개정이라는 말로 정동수 목사를 위협하고 있기에 간단하게 답변 드립니다. 입증하라는 내용들의 답변은 영상 후반부에 있으며 이미 다 공개적으로 나와 있는 내용들이라 아무나 답변해도 상관없네요. 왜 그런지 보시면 압니다. 1611년 당시에는 활판 인쇄를 위해 식자공이 일일이 모든 단어의 알파벳, 콤마, 하이픈, 마침표, 물음표 등을 손으로 심어야 했습니다. 킹제임스 성경의 경우 약 500만 개의 활자가 쓰였습니다. 그러므로 식자공이 500만 개 활자를 심다가 당연히 실수할 수 있습니다. 말이 500만 개지 그걸 하나하나 활자판에 맞춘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래서 3명의 식자공들이 3년에 걸쳐 완성한 것이 KJV 1611년 초판입니다. 고딕체 S가 단어의 첫머리나 단어의 중간에서 소문자 S로 쓰일 때는 마치 F처럼 보이고 독일체 V와 U에서는 고딕체 U가 로마체 V처럼 보이지만 고딕체 V는 로마체 U처럼 보입니다. 이런 이유로 love는 low로, us는 vs로, 그리고 ever는 u로 된 곳도 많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은 사실 철자상의 변화도 아니라 단순히 활자체의 변화일 뿐입니다. 초판 1611년판 킹제임스 성경에서 수백 개의 인쇄 오류가 있었다는 것은 킹제임스 성경을 아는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지금 김홍기 목사가 킹제임스 성경의 개정이라고 억지 주장하는 룻기 3장 15절에 있는 그녀가 도시로 들어가니라 에서 she가 he로 잘못 인쇄된 것입니다. 문맥을 보면 그가 보리를 6번 되어 룻에게 이워주매 그녀가 도시로 들어가니라 라고 되어 있어서 그가 아니라 그녀인 것을 누구라도 알 수 있고 오타가 명백하다는 것을 성경 구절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이미 캠브리지 대학 출판부의 데이비드 노턴의 저서 A Textual History of the King James Bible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영상 아래 링크 있습니다. 그런데 킹제임스 성경을 흠집내기로 마음먹은 사람들은 이걸 인정을 안 하고 끝까지 개정이라고 우깁니다. 얼마 전 올렸던 킹제임스 성경이 11번 개정되었다는 거짓말 이라는 제목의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KJV 1611년판 마태복음 26장 36절에 Then cometh Judas 라고 쓰여있던 오타를 고치기 위해 유다라는 단어 위에 종이를 덧붙여 놓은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그 부분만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1613년에는 마태복음 26장 36절에 예수 대신 유다라는 이름이 나타나는 잘못된 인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때 유다가 온이라는 인쇄공의 실수가 들어간 겁니다. 제임스 1세의 인쇄업자인 로버트 바커가 인쇄한 두 번째 판에서 바르게 인쇄됩니다. 영상에서 보시듯이 이 사본에서 잘못 인쇄된 부분의 교정을 위해 유다의 이름 위에 종이 쪽지를 붙여 놓았습니다. 이걸 김홍기 목사는 킹제임스 성경의 큰 오류라며 모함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분명한 사실에도 귀 막고 눈 감고 막무가내로 개정이라고 우려댄다면 말이 통하지 않는 무식한 사람일 수밖에 없습니다. 논리나 말이 통하지 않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떤 악의적 목적을 가지고 결론을 내려놓은 사람들에게는 올바른 진리를 산더미처럼 쌓아 보여줘도 그들의 눈에는 쓰레기일 뿐입니다. 그리고는 또 킹제임스 성경이 잘못 번역되었다고 억지를 부립니다. 경마장에 가면 말꼬리 잡으러 다니는 사람들이 많은데 말꼬리 잡고 늘어지는 걸 보니 김홍기 목사는 경마장 체질인가 봅니다. 정동수 목사께서 설교 중에 한 이야기를 꼬투리 잡고 이야기를 하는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미국의 이 캘리포니아 주립대에서 다른 것도 아니고 철학을, 학사를 거기서 했습니다. 학문적인 수련을 할 만큼 했습니다. 정동수 씨가 지금 상대하는 사람은 그냥 보통 평범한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괜히 큰 코 세우다가는 진짜 큰 코 다치는 정도가 아니고 코뼈가 부러집니다. 네. 겸손하게, 진지하게 일단 저와 대화를 시작해야 합니다. 네. 대화를 안 하려고 그동안 계속 피했는데 안 하면 안 할수록 더 제가 아주 충격적인 언사들을 씁니다. 왜? 이게 30년 동안 거짓말을 해가지고 본인도 이 거짓말에 완전히 미혹이 돼서, 그리고 저한테 댓글 올라오는 거 보면 얼마나 사람들이 거짓말에 쩔어 있는지, 제가 증거를 제시해도 들어도 거짓말이라고 생각을 안 해요. 얼마나 미혹됐으면. 그래서 제가 충격, 충격, 충격요법을 제가 쓰지 않으면은 이 36년의 이 대사기극을 제가 이걸 어떻게든지 깨뜨리고 정말 이 바른 진리, 사실, 진리, 이걸 우리 한국교회에 주기 위해서는 제 나머지 뭐 제가 삶을 얼마나 살겠습니까? 제가 살아있는 동안에 이 문제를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제가 반드시 해결하고 가려고 할 것입니다. 저를 못 피합니다. 전 별명이 자타가 불독이에요. 불독. 한번 물면 놓지 않습니다. 제가 그 목적이 달성될 때까지. 정동수 씨, 정신 바짝 차리세요. 큰 코 세우다가는 코뼈가 10번이나 부러집니다.
코뼈 부러뜨리겠다고 협박을 하네요. 불독이라 하니 그렇게 불러드리죠. 불독씨가 자기 입으로 개라고 말을 하네요. 불독이 개 맞죠? 철학 박사 학위를 받았다고 자랑합니다. 철학이랍니다. 성경과는 무관한 박사 학위네요. 코뼈 부러뜨린다고 협박죄에다 대사기꾼이라는 모욕죄까지. 인터폴에 연락해서 그냥 확. 자기 자랑에 교만함과 포악함이 철철 넘칩니다. 이런 사람도 목사라고 하니 어이가 상실입니다. 함부로 말을 하니 법적 문제도 좀 알아봐야겠습니다. 킹제임스 진영에서 어떤 말을 해도 무조건 틀렸다고 할 사람이네요. 이 사람은 있지도 않은 원본에만 하나님의 영감이 주어졌고 결코 보존되지 않았으며 사본도 아닌 KJV 1611년판 역본을 가지고 영감이 들어있는 완전한 성경이라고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불독의 말은 현존하는 모든 성경들은 다 오류가 있고 결코 완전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럼 시편 12편 7절에 오 주여, 주께서 그것들을 지키시며 주께서 그것들을 이 세대로부터 영원히 보존하시리이다 라는 말씀도 그것들은 사람이라고 말할 것입니다. 안 들어봐도 바로 알겠네요. 그럼 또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4장부터 기록된 바, 기록된 바 라고 하시면서 사본 구약 성경들을 많이 인용하셨는데 그건 또 뭐라고 둘러대는지 궁금하네요. 결국은 아무것도 믿지 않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이 사람이 성경을 믿는다는 것은 위선이라는 결론에 도달하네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처럼 열심히 이단들과 싸워야 한답니다. 킹제임스 성경 믿는 사람들은 다 이단이라고 말을 하는데 킹제임스 성경 쪽에서 보면 당신이 완전한 이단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존해 주시겠다는 말씀도 부정하고 예수님께서 직접 인용한 것도 부정하는 꼴이 되었으니 이단 중에 이단입니다. 삼위일체에 대한 성경관도 확실한 이단인 것을 얼마 전에 영상으로 보여드렸죠. 이런 이단들이 킹제임스 성경 읽고 보는 사람들을 다 이단이라고 떠들고 있어요. 이게 지금의 현 교계입니다. 한마디로 완전한 성경이 있다고 하면 다 이단되는 거예요. 킹제임스 성경에 대한 개념이 좀 바뀔만도 한데 결코 그렇지가 않네요. 이전에 다니던 교회 목회자가 은밀히 제게 그러더군요.
더 정확한 성경이 있어. 킹제임스 성경이라고. 그런데 그거 이단 성경이라 조심해서 봐야 돼.
그 말 듣자마자 바로 기독교 서점을 뒤지며 킹제임스 성경을 사러 다녔죠. 일반 기독교 서점에는 거의 없었습니다. 결국은 차를 끌고 대형 서점에 가서 사게 되었고 그때부터 교회에서는 개혁, 집에서는 킹제임스 성경을 읽었던 기억이 나네요.
이제 불독이라는 사람이 킹제임스 성경의 오류라며 억지를 부리는 5가지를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살펴보기 전에 미리 말씀드릴게요. 불독은 이런 문제들을 절대 입증 못할 것이라고 호언장담하며 엄청 교만스럽게 말을 하던데 제가 좀 얼굴이 화끈거리네요. 왜냐하면 이미 킹제임스 성경의 영광이라는 책에 다 나와 있는 내용들이거든요. 이런 일들을 옆에서 가만히 지켜보면 50점이라도 갈 텐데 잘났다고 옆에서 또 정태홍 목사가 누가 이기나 지켜본다고 핑계를 대며 발등에 불 떨어진 정동수 목사라는 타이틀로 영상을 슬쩍 올려서 부추기고 있더군요. 정말 짝짝쿵 하고 있는 게 너무 웃깁니다. 호언장담하던 사람이나 옆에서 기회주의자처럼 슬쩍 이득을 취하는 사람이나 얼마나 창피할까요? 자칭 불독이라는 사람은 마가복음 6장 20절에 observed him이라는 구절이 오류이며 따라서 그를 안전하게 보호했다는 뜻의 kept him safe나 protected로 번역해야 한다면서 주시하며라고 번역한 킹제임스 흠정역은 틀렸다고 핏대를 올립니다. 이건 번역과 관련된 것이 아니라 영어에 대한 이해의 부족과 관련된 것인 줄 알면 또 얼마나 창피할까요? 철학 박사라는데 웹스터의 신국제 사전 3판에 따르면 observe라는 단어는 라틴 단어인 observare에서 나왔으며 그 의미는 지켜보다, 지키다, 관찰하다 등입니다. 이것은 observare를 지켜보다, 경계하다, 주의하다, 지키다, 관찰하다, 유지하다, 복종하다, 따르다, 주목하다, 경의를 표하다로 정의하는 트로프만의 라틴 사전과 일치합니다. 더 나아가 옥스퍼드 영어 사전은 observe를 주목하여 보다, 지켜보다, 돌보아 주다, 돌보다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에 우리는 observe라는 단어를 지켜보다, 연구하다 또는 주의하다라는 의미로 생각하지만 유지하다, 보호하다 또는 보존하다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동일한 그리스어 단어가 사용된 누가복음 2장 19절에서는 간직하다로 번역되었습니다. 마리아는 이 모든 것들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그것들을 깊이 생각했다고 한 것처럼 그리스어 단어 syntereo는 엄격하게 지키는 것 또는 해로부터 안전하게 하는 것, 보호하다로 정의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구절에서 observe나 kept, safe는 모두 적합한 번역이므로 핏대를 올릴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문맥으로 보면 이 구절에서 보호하다보다는 주시하다가 더 적합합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보호한다면서 나중에 헤로디아의 요청으로 목을 베어버립니까? 그 딸이 춤 한번 잘 췄다고 보호하던 요한의 머리를 갖다 바쳤다고요.
이게 보호하는 겁니까? 그러므로 이 구절에서 한글 번역으로는 주시하다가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 사도행전 5장 30절 나무 위에 매달아 죽인. 또 사도행전 5장 30절에 whom ye slew and hanged on a tree를 죽여서 나무에 매달았다고 번역했다가 나무 위에 매달아 죽인 으로 오류를 정정해서 번역했다고 말했는데 죽여서 나무에 매달았다고 번역을 한 적도 없고 하지도 않은 일을 왜 없는 말을 있는 것처럼 지어냅니까? 거짓의 아비는 아닐 텐데. 킹제임스 성경을 흠집내기 위해 막 이렇게 아무렇게나 거짓말을 하며 말을 지어내도 되는 겁니까? 목사라면서 아주 나쁜 짓을 하고 있네요. 김홍기 목사는 킹제임스 성경의 영어를 그대로 옮겨서 너희가 죽여서 나무 위에 매단 것으로 된다고 자의적 해석을 하며 킹제임스 성경이 틀렸고 오류라는 것입니다. 즉, 너희들이 죽이고 그러고 나서 나무에 매달은 것이라고 불독씨 혼자 잘못 해석한 데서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 영어에서 and라는 단어는 불독이 생각하는 then이라는 단어처럼 시간의 경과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 부분은 유대인들이 그리스도를 살해하고 그러고 나서 그분을 십자가에 매달았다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단어 and는 단순하게 두 가지 생각을 함께 연결하는 접속사로 더 나아가서라는 단어로 사용됩니다. 사도행전 5장 30절은 유대인들이 자기들의 메시아를 죽인 것에 대한 책임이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을 말합니다. 더 나아가 그들은 메시아를 십자가에 매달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영어를 바르고 적합하게 사용하는 것이란 말입니다. 불독 혼자 생각으로 그들이 주님을 살해하고 그러고 나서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 라고 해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구절은 너희가 나무에 매달아 죽인 whom you killed by hanging on the tree라는 번역과 동등하게 옳은 것입니다. 흠정역은 처음부터 올바로 번역이 되어 있는데 불독씨는 영어권에 살면서도 이렇게 무지한지 몰랐네요. 이 내용은 킹제임스 성경의 영광이라는 PDF 파일 169쪽에 들어있는 내용입니다. 설명란에 링크 있습니다. 또한 여기 slew라는 단어는 직설법으로 사용된 구어체로 kill or destroyed in a violent way라는 뜻이 들어있는 단어란 말입니다. 그리스어 디아케이리조마이라는 원문의 뜻을 살려 유대인들이 폭력적인 방법으로 죽이거나 파괴하는 행위를 강조하는 것입니다. 여기 주격은 크레마님이라는 그리스어를 번역한 hanged 주격이 되고 on a tree라는 소유격이 있으니 당연히 나무 위에 매달아 죽인 이라고 번역이 되는 겁니다. 그리스어 문법에 따라 바르게 번역이 된 킹제임스 성경을 난도질하는 것도 모자라 번역본인 흠정역까지 묶어서 오류를 정정했다고 거짓말을 하며 모함을 하네요. 정말 해괴한 사람입니다. 하지도 않은 일을 모함하는 짓은 상당히 나쁜 겁니다. 사도행전 19장 2절 믿을 때 믿은 이래로.
또 사도행전 19장 2절에 너희가 믿은 이래로 성령님을 받은 적이 있느냐 라는 흠정역의 번역을 뉴킹이나 NIV처럼 when을 사용하여 믿을 때에 라고 번역을 해야 한다고 말을 합니다. 불독이라는 김홍기 목사는 킹제임스 성경이 여기서 since라는 단어를 사용하여 오류를 범했다고 주장하면서 이 구절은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님을 받았느냐로 번역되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여기에 그리스어 구절 이 pneuma agion elabit pisteusens는 문자 그대로 너희가 믿고 나서 성령님을 받았느냐? The Ghost Holy did ye receive having believed? 로 번역될 수 있습니다. 이 구절은 그리스어에서 부정과거이며 과거 시간을 나타낸 것으로서 과거 시제인 received와 believed라는 단어를 가질 수 있습니다. 이것은 그리스어 자체와 관련되어 있으므로 너희가 믿었을 때라는 번역이 옳음을 보여줍니다. 그렇지만 영어 단어 since 또한 과거 시제를 반영하며 그리스어 본문과 관련될 때 옳은 것입니다. 유명한 그리스어 문법학자인 다나와 멘티는 다음과 같은 부정과거의 사용 예를 제시합니다.
부정과거의 근본적인 중요성은 어떤 행위의 진전과 관련 없이 단순히 행위가 발생하고 있음을 의미한다. 부정과거는 어떤 사건을 전체적으로 보기를 원할 때, 그러나 그것으로 인해 현존하는 결과들의 관점으로부터 그것을 보려 할 때 이런 의미로 쓰인다. 여기에서 우리는 대개 노력이나 과정을 의미하는 동사들을 주로 발견하는데, 부정과거는 그러한 노력이나 과정의 결말의 달성을 나타낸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since 또는 when이라는 단어는 모두 부정과거가 적합하게 사용되었으며 since는 과거 행동을 나타낼 수 있지만 과정을 통해 이루어진 것을 뜻하므로 본문에 더 적합하게 번역이 된 것입니다. 그리스어 분사는 having believed이며 따라서 그것은 너희가 믿은 이래로나 너희가 믿은 때에로 번역될 수 있습니다. 이 부분도 킹제임스 성경의 영광 PDF 171쪽에 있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듣다 보니 불독이라는 사람의 성격도 참 괴이합니다. 이런 걸 자세히 알지 못하고 너희가 믿을 때 라고 번역을 해야 맞다고 버럭버럭 소리를 지르며 난리법석입니다. 이사야서 4장 5절 방벽 덮개. 이사야서 4장 5절에서 킹제임스 성경의 defense라는 단어가 방벽으로 번역되어 있는데 이것도 틀렸다는 겁니다. canopy라고 번역해서 덮개로 해야 맞다고 합니다. 성경이 무슨 소설책인 줄 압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번역을 바르게 해놓은 걸 왜 이렇게 비틀어댑니까? 히브리 원문의 마쪼르라고 해서 방벽 요새라는 의의를 따라 킹제임스 학자들이 defense라고 번역해 놓은 것이고 흠정역은 원문과 영어 킹제임스 성경을 따라 올바로 번역을 해 놓았습니다. 모든 영광 위에 덮개가 있다는 게 말이 됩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덮어버리겠다는 말인가요? 9절을 한번 보세요. 또 주께서 시온산의 모든 거처와 그녀의 집회들 위에 낮에는 구름과 연기를 창조하시고 밤에는 타오르는 불빛을 창조하시니 모든 영광 위에 방벽이 있으리라. 히브리어 후파라는 단어에 방어한다는 디펜스가 들어있는데도 영어 킹제임스 성경이 틀렸다고 우기는 건 뭡니까? 문맥도 덮개를 지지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강력한 보호하심을 의미하는 방벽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김홍기 목사 스스로 문맥을 따라 번역을 해야 된다고 목에 힘을 주고 말을 했으니 뱉은 말에 책임을 져야죠. 이사야서 5장 25절 찢겼도다와 분토같이. 하나 더 있네요. 이사야서 5장 25절에 흠정역이 그들의 사체가 거리 한가운데서 찢겼도다 라고 번역한 것을 개역 성경처럼 분토같이로 번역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킹제임스 학자들보다 철학 박사라는 김홍기 목사가 더 낫다고 하는 건가요? 내가 볼 땐 그분들 발끝도 못 따라가네요. 킹제임스 성경에 torn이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중에 케모나 카모의 뜻인 같이라는 전치사가 어디 있나요? 원문에도 없는 단어를 첨가해서 분토같이라고 의역을 하면 됩니까? 킹제임스 성경을 번역한 학자들은 히브리 원문만 본 것이 아니라 이전 역본들도 부지런히 살펴보고 비교해서 번역했다고 서문에 밝히고 있습니다. 그럼 왜 찢겼다는 뜻이 있는 torn을 썼을까요? 그 표현이 가장 적합하고 문맥에 꼭 맞기 때문에 그렇게 쓴 것입니다. 예수님은 김홍기 목사처럼 그렇게 포악하지 않습니다. 자기 분에 못 이겨 흉악하고 포악한 성격을 드러내고 정동수 목사의 코뼈를 부러뜨린다는 위협적인 말을 하며 학위가 몇 개고 하다못해 불독이라는 표현까지 써가면서 어리석은 육신의 자랑을 하는 게 보기가 너무 안 좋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목사라는 타이틀을 자랑처럼 생각한다면 그에 걸맞은 인격도 자랑처럼이라도 좀 가지시길 바랍니다. 답변은 두세 시간밖에 걸리지 않았는데 영상으로 제작하는 게 하루 반나절 꼬박 걸리네요. 감사합니다.